칠타방 좋고요.
어?
왜요?
아, 아니 이거 픽이 시작하자마자 여기에 달리게 될 경우 막 적 티어 AT까지 막 이렇게 대놓고 막 들러붙지 않는 이상 언덕 기본적으로 먹고 갈 수 있는 각이거든요, 이거.
그래서 빠른 애들이 별로 없어요, 확실히. 제가 봤을 때 이지의 루디?
아니, 속도도 우리 크롬웰이 먼저 먹을 거고.
중대 앞으로.
아니, 중간 라인 같은 얘는 거리가 상당하니까. 솔직히 내가 자리 잡는 동안 AT15A가 앞으로 갈 수 있는 거 같아. 만약에 얘네 둘이 언덕 올라가면 난 그냥 중간 라인까지. 내가 여기 있어야 돼.
이제 올라가고 뒤늦게 나타났죠, 지금.
난 여기 있어도 돼요.
막을 수 있겠다. 올라가는 거. 아, 근데 확 들어올 것 같아.
표적 처리 확인.
아, 확 들어오는데 지금 물량으로?
아니야, 괜찮아.
맞췄습니다.
자리 잘 잡았죠. 아우, 근데 자주가 안 떨어지네.
궤도 손상.
끊어주고.
좋았어.
아,
적 파괴 확인.
아주 좋아요.
역시 여기 있길 잘했다.
아주 좋아요. 선정이 잘 된 것 같아요.
적 전차 제어. 계속 공격하겠어.
뒤에 백업해줄 아군도 있고.
이상. 궤도에 맞았습니다.
아, 근데 아군한테 맞았어.
교전 허가 바랍니다. 조준 취소. 제대로 맞췄습니다. 관측창에 맞았습니다. 적 파괴 확인. 젠장 튕겼습니다.
아, 명훈이
매저 이제 다 했어.
자주는 끝까지 죽이네. 지금 올라가려던 거 다 끊고 중형도 다 죽고 지금 밀고 있죠 지금.
이제 더 이상 저기 갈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위에서 딱
위쪽 라인도 뚫었네.
이제 중앙으로 이제 쫙 달리면 돼요.
프리쿠프니 어서오세요. 아, 진짜요? 축하, 축하.
가기 전에 끝날 것 같은데.
아니, 근데 어차피 이쪽으로 가기 힘드니까. <laughs> 프로맨비가 더 영리하게 쓰다
이건 충분히 잡죠? 어? 저 보고 있는데?
적 전차 제압. 계속 공격하겠음. 이상.
자, 고생! 자, 이번 판은 이게 좀 픽이 좋았어요. 적군이 좀 빠른 전차가 언덕에 올라가지 못한 상황이라서 아군 뭐 크롬의 비도 있고 해가지고 언덕 아예 얘네한테 맡기고, 저는 약간 좀 중전 라인이나 갈 수 있는 곳에 가가지고 올라온 애들 꺾고 그 다음에 뒤로 빠져서 그런 식으로 끝냈던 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여기 영상 각인가? 영상 각이에요? 어. 어, 타건 따셨네?